오케이. 자, 그러면 사 강의 exercise five로 한번 가보도록 합시다. 법에 대한 내용이었는데 일단 법이 나오면 조금 어렵게 느껴지지? 자, 한번 잘 헤쳐나가 보자. 자, we can no longer afford to. 자, can 다음에 afford to가 연결되는 거야. Can afford to 하면은 뭐뭐 할 여유가 있단데 no longer 했으니까 더 이상 뭐뭐 할 여유가 없단 얘기지. 그래서 얘를 의역해서 나중에 해석할 때는 이렇게 해석하려 돼. 뭐뭐 할 여유가 없다는 얘기는 이제 뭐뭐 해선 안 된다라는 의미로 해석하는 게 가장 괜찮아. 자, 우리는 더 이상 뭐 해선 안 되느냐? See A as B, A를 B로 여겨서는 안 된대. 뭐를? 법을 일련의 무미건조하고 먼지가 쌓인 법전으로 여겨서는 안 됩니다. 그러니까 쓰레기 취급해서는 안 된다는 얘기지.
옛날 거라.
어떠한 법전? 기술의 진화에 직면하여, 요건 지금 삽입되어 있는 거니까 실제 문제에서 해석 잘 안 되면은 그냥 건너뛰어. 어떠한 법전이냐면 이미 구식이 되어버린, 뭐 할 때쯤? 그 법이 인쇄될 때쯤, 그러니까 법전으로 인쇄될 때쯤 되면은 이미 구식이 되어버린 아주 몸이 건조하고 먼지가 겹겹이 쌓여 있는 법전으로 법을 바라봐서는 이제 더 이상 안 된다는 얘기야. 여기서 키워드 하나 얘네들이 가져갔으면 하는 거는 요 outdated, 그러니까 법전을 구식, 그러니까 법을 구식의 법전으로 봐서는 안 된다. 이렇게 가져가. 다시 한번 일 번 문장 어떻게? 법을 구식인 법전으로 봐서는 이젠 안 된다.
시계가
자, 법에 대한 그러한 시선은 단지 이젠 어떻게 해야 된다? have to go, 없어져야 됩니다. 어떠한 시선이겠어? 그러면은 법을 구식의 법전으로 보는 시선은 이제 없어져야 됩니다. 자, 그럼 어떻게 되느냐? 우리는 이제 배워야 한대. 뭘 배워야 되느냐? 또 see A as B 형태 나왔으니까 A를 B로 보는 방법을 배워야 합니다. 뭐 하는 방법? 법률 분야를, discipline 하면 분야야. 법률을, 법률 분야를 method, 방법으로 보는데 무슨 방법으로 보느냐? adapt to 하니까 뭐뭐에 적응하기 위한 방법으로 봐야 된다. 뭐에 적응하기 위한? 기술적인 변화에 적응하기 위한 방법으로서 법을 봐야 합니다. Not 무엇 무엇이 아니라 일련의 이미 존재하는 규칙이 아니라. 그러니까 이미 존재하고 있다는 얘기는 이미 구식이 되어버린 규칙이 아니라 변화하는 기술에 적응하기 위한 방법으로서 우리는 이제 법을 봐야 된다.
We must attend to change in law. 자, 우리는 또 뭐 해야 되냐? attend to 하니까 뭐뭐에 주의를 기울여야 되는데 뭐에? 법의 변화에 주의를 기울여야 됩니다. Rather than 무엇 무엇이 아니라 뭐가 아니라 present state 하니까 현재 상태가 아니라. 지금 보면은 느낌 오는지 모르겠는데 위에 나와 있는 구식인 아니면 이미 존재해 있는 규칙, 현재 상태 이런 것들이 다 과거의 법의 이미지를 나타내 주는 거고 현재 법은 어떻다는 얘기야? 변화. 이 변화에다가 초점을 맞추고 있다는 얘기야. 세상이 세상의 기술이 어마어마하게 빨리 변화하고 있지. 법도 그거에 맞춰서 어마어마하게 변화하고 있다는 얘기야. 옛날처럼 그냥 구식인 상태로 있는 게 아니라. 예를 들어서 천구백 천구백구십 년대 법전을 보면 거기 천구백구십 년대 법전에 에스엔에스에 관련된 법 같은 게 있었겠어? 당연히 없잖아. 근데 그 사이에 에스엔에스가 기술적으로 발전하면서 이제는 그 에스엔에스에 맞는 또 법이 나와 있으니까 그런 식으로 법은 변화하고 있다라는 거야. 그냥 구식인 상태가 아니라. 그거를 이제 뭐에 비유를 해주느냐? It's like driving a car. 그것은 차를 운전하는 것과 같다. 자, 많은 사람들은 속도계를 봅니다. 뭐 하기 위해서? 그들이 얼마나 빨리 가고 있는지를 보기 위해서 속도계를 봅니다. 자, 그것은 법을 보는 방법인데 현재의 법을 보는 방법입니다. 왜 현재의 법을 보는 방법을 속도계에다 비교했느냐? 우리가 지금 이 순간에 내가 몰고 있는 차가 속도가 얼마지라고 보려고 고개를 돌리는 순간 이미 그 순간의 속도는 과거가 되어버린 거잖아. 그러니까 그 속도는 구식이 되어버린 거지. 그게 우리가 현재 법을 보는 방식이라는 얘기야. 하지만 이젠 어떻게 해야 된다? We need to looking at. 우리는 이제 봐야 하는데 뭘 봐야 하느냐? 우리가 지금 얼마나 빨리 가고 있느냐를 보는 게 아니라 얼마나 빨리 가속하고 있느냐를 봐야 된다는 얘기야. 그럼 여기서 가속하고 있다라는 것은 뭘 의미하는 거겠어? 지금 우리가 그렇지. 우리의 법이 변화하고 있는 모습을 봐야 된다. 이걸 의미하는 거야. 변화하고 있는 모습. 법에 변화하고 있는 모습. 이미 변한 다음에 속도계 보는 게 아니라 지금 변화하고 있는 그 모습을 봐야 된다. 자, 그것이 바로 다른 방식이다. 뭐하는 법을 보는 다른 방식입니다. 그리고 그것이 여기에서 것이라는 건 당연히 방법을 나타내겠지. 어떠한 방식이냐? is necessary. 필요한 방식입니다. 만약에 법이 기술과 keep pace with 보조를 맞추고자 한다면 필요한 방식이 바로 그것입니다. 그러니까 기술이 변하는 것처럼 법도 어떻게 해야 된다? 변화를 해야 한다.
자, 법에 대한 내용이긴 하지만 쫄 거 없어, 얘들아. 그렇게 어려운 내용 아니야. 충분히 이해 가능한 부분이라고 본다. 자, 그러면은 중요 부분 문법부터 한번 체크해 보도록 하자. 자, 여기서 that은 주격관계대명사다. 주격관계대명사 뒤에 나와 있는 동사가 여기 있네. 선행사는 legal codes고 이렇게 수일치. 다시 한번 얘기하지만 요 구식인이라는 단어, 현재 우리가 법을 보는 시선이지 이렇게 봐서는 이제 안 된다라고 얘기를 하는 거. 그 다음에 자, 여기 adapting이라는 단어, 뭐뭐에 적응하다 할 때 ing 나와 있는 거 for이라는 전치사에 걸려 있는 거고, 그 다음에 뭐 그다음 뭐 to 부정사, 요거 부사적용법의 목적, 뭐뭐 하기 위해서라는 표현이고, 어 요거 가속하고 있다라는 진행형 시제로 나오고 있네. 그다음에 여기 one이 선행사, 그것과 수일치되는 is 동사. 자, 그러면 내용적인 거 하나, 내용적인 거 이제 몇 개 가보도록 하자. 자, 일단 요거 기술적인 변화에 적용하, 적응하기 위한 방법으로 법을 봐야 된다. 법의 변화에 주의를 기울여야 한다. 이런 것들. 음. 그리고 얼마나 빠르게 가속하고 있는지, 얼마나 빠르게 변화하고 있는지를 봐야 된다. 그 다음에 법이 기술과 보조를 맞춘다. 이런 내용들 꼭 연결해 두도록 하고. 그다음 선생님 미안한데 요거 하나만 더 체크한 다음에 잠깐 쉴게. 요 outdated가 나타내주는 내용이 뭐라고? 요 presently existing rules고 요게 또 나타내주는 게 요거야. 그럼 얘네들은 지금 뭐와 반대되는 개념이라고 보면 돼? 변화와 반대되는 개념이라고 보면 돼. 변화. 알지, 얘들아?
네.
충분히 이해할 수 있지, 얘들아. 변화와 연결시킬 수 있지? 어, 혹시 또 씨, 얘네들한테 뭔가 물가에 내놓은 애 같아갖고 이게 변화와 상응하는 개념이다. 알았어? 이 정도 이해하면은 괜찮을 것 같아.